안녕하세요. 소리미남입니다. 원래 이게 예정된 건 아니었는데 제가 원래 이제 두 가지 영상을 찍었었어요. 두 가지 영상을. 근데 이제 하나는 이게 잠을 재우는, 제가 재워주는 그런 하나 영상이고, 다른 나머지 하나는 이제 Eating sound를 한번 도전해봤거든요. 그래가지고 되게 많은 걸 사가지고 찍고 되게 열심히 찍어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두 가지 영상을 정말. 그래서 되게 만족하고 있었는데 그걸 제가 오늘 이렇게 잘못해가지고 이제 영상과 소리를 이제 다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것도 많이 힘들어서 그냥 날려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급하게, 정말 급하게 이거를 어떻게 보면 잡담 이야기? 그런 잡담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봤어요. 이게 보시면 제가 거짓말이 아니고 거짓말이 아닌 이유를 볼 수 있는 게, 이게 보시면은 떡볶이랑 순대 그 먹방할까 했다가 이제 너무 많은 걸 준비했거든요. 막 건빵, 그 새우칩, 아몬드, 김치, 라면, 아까 떡볶이 순대도 보셨고, 그리고 이제 그 여기 있네. 잠시만. 이분도 제가 맛을 일부러 세 가지나 사와가지고 했는데, 그리고 이제 하얀 아이가 있죠? <laughs> 하얀 아이랑 이제 검은 아이 또 준비했고, 이제 제가 오늘 처음으로, 저도 처음 먹은 건데 그 와사비 과자 궁금해가지고 제가 사서 이제 다 하나하나씩 먹으면서 이렇게 찍었거든요, 영상을. 근데 날려버려가지고. 어쨌든 그래서 이제 그냥 이런 잡담하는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이게 잘 됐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려고요. 잘 부탁드려요. 그래가지고 정말 이게 처음 하는 거고 그래가지고 되게 오랜 시간 걸렸는데 그거 다 날려버리니까 진짜 허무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죄송해요. 그래가지고 되게 많은 얘기도 하고 이제 아마 재밌는 얘기도 많이 했어요. 근데 다 날려버려서 이 영상이 되게 재미없을 거예요. <laughs> 어쨌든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소리에 대해 오늘 그 비디오를 날렸긴 했지만 소리에 대해 되게 많이 공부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뭐 다시 제가 할 수도 없는 일이라 그냥 어쩔 수 없이 그 아이들을 다시 삭제하고 보냈죠. 참 아쉬워요. 그래가지고 사실 뭐 라스베가스를 제가 여행 갔다 왔어요. 갔다 왔는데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갔다 왔는데 거기서도 정말 되게 사진도 많이 찍고 여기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올릴라 그랬는데 그것도 생각처럼 안 돼가지고 아, 이번 달 내내 좀 뭔가 아쉽네요. 굉장히 아쉬운 게 많은 것 같아요. 제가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 그래도 소리를 내드리고자 과자 조금씩은 먹어볼게요. 다시. 우선 이거 정말 좋아하시는 분도 물론 있겠지만 제 스타일은 아니더라고요. 이게 와사비 과자인데 냄새도 와사비 과자, 와사비 그 톡 쏘는 게, 톡 쏘는 그런 게 엄청나요. 먹어보면 되게 매워요. 너무 매워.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아, 너무 맵다. 물 다시 마셔야겠다. 그리고 이제 그 영감님 과자.
이런 거 되게 라면도 먹고 진짜 많이 먹어서 별의별 소리 다 냈거든요. 제가. 응. 제가 한지 얼마 안 됐지만 생각나는 대로 정말 다 했는데 날려버렸어요. 계속 날렸다는 얘기하는데 너무 아쉬워서 정말 더 좋은 거를 들려줄 수 있었는데 못 들려줘가지고 이거는 그 과자랑 아몬드 이제 남은 것들을 그냥 <laughs> 모아놨어요. 지금 예, 왕새우칩. 이건 되게 빨리 녹는 것 같아요. 이거 추억의 건빵. 마지막으로 아몬드. 아몬드 되게 좋아하는데 너무 많이 먹어서 아까 전에. 아이고. 그래도 맛있긴 하네요. 다시 절로. 어쨌든 이런 영상을 찍고 그래서 나머지 30분 영상은 제가 새벽에 이제 딱 그 느낌이 딱 와가지고 친 게 있는데 아, 그것도 되게 아쉬워요.
어쨌든 <clears throat> 제가 이거를 한지 저번 주인가 그럴 거예요. 저번 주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20명 넘게, 거의 30분 넘게 이제 구독해주시고, 구독 자체도 되게 고마운데 댓글을 해주신 분이 너무 많아 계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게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신기해가지고 제가 계속 처음에 저한테 이거를 알려줬던 친구한테 계속 막 정말 귀찮을 정도로 <laughs> 막 이것저것 다 말하고, 나 이렇게 됐다, 나 누구 몇 명이다 구독이다, 막 이런 거 자랑질을 하고 있죠. 역시 최고의 재미는 자랑재미예요. 아까 음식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물만 먹게 되었지. 다시 물 좀. 이거는 아까 영상 찍을 때도 말했었는데 그 라스베가스에 그냥 뭐 자그마한 쇼 보고 왔어요. 그냥 뭐 사람 좀 나오고 뭐 물 튀고 뭐 그냥 여기까지만 얘기해 드릴게요. 뭐 어차피 다 많은 분들 뭐 보셨을 테고 뭐 이거 흔한 거 아닙니까? 정말 짧은 시간이었지만 되게 재밌었어요. 어쨌든 요즘에 바쁜 척 하는 건 아니고, 바쁜 척 하는 거 제일 정말 싫어하는데 여러 가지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올리는 게 되게 힘들더라고요. 의외로 이게 꾸준히 올리고, 또 이게 제가 처음 영상 올리는데 유튜브에 영상 올리는 거 시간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하나 올리는데 처음 올리는 거니까 또 막 어떻게 올리는지도 몰랐을 거고 되게 어렵더라고요. 여튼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되게 정말 좋아하시고 목소리 좋다고 칭찬도 많이 하시고 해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정말로 너무 신기해요. 이렇게 감사해 주시고, 아, 감사해. <laughs> 제가 말을 잘못해요. 정말 감사하게 그런 말 해주셔서 네, 앞으로 더 열심히 계속 해보려고요. 물론 부족하지만 그냥 길게도 찍어보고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영상도 많이 찍을 테니까 아직 제가 그래가지고 카메라나 그런 것도 이제 하나 이쁜 아이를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어렵더라고요. 그 영상하고 이렇게 맞추는 게. 해가지고 작은 아이 하나 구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아무리 못해도 이제 영상을 2, 3일의 간격으로 하나씩은 영상이 아니더라도 음성이라도 계속 올릴 테니까 구독해주시고 한 번씩 이렇게 봐주시고 그냥 해주셨으면 정말 감사드릴 것 같아요. 물론 지금도 감사고요. <clears throat> 아, 목이 맥혀. 어쨌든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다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이게 또 이 영상들을 많이 다들 밤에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이거 영상 끝날 때 잘 자라는 말을 항상 할까? 근데 잘 자요 이 말을 그 성시경이란 엄청난 대단한 목소리의 소유자가 하시기 때문에 그만두기로 했어요. 어쨌든 그래서 저는 다음에 뵐게요. 아니면 그런 인사 쪽으로. 네, 뜬금없이 말이 길어졌는데 너무 아쉬워서 이제 계속 이러는 것 같아요. 어쨌든 다음 영상으로 빨리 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